Hola, hola, 안녕하세요. 미라솔 스페인어 쏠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어, 스페인어에서 가장 마법의 단어, 마법의 표현이라고 불리는 이 친구를, 이 표현을 살펴볼 건데요. 바로 por favor 라는 표현입니다. 이 친구는요, 여러분들 주문을 하고 부탁을 하고 요청을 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그런 친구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떤 상황에서 쓰시냐, 한국말로 치면 뭐 커피 주세요, 맥주 주세요, 소스 좀 더 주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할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어, 뭐뭐 해주세요 하는 게 약간 좀 격식을 차려서 정중하게 말하는 느낌이잖아요. 그 표현입니다. Por favor. 한번 우리 응용해서 써볼게요. 식당이라 생각하시고 café, cerveza, 그리고 paella, 어, 음식, 스페인 음식 빠에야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뒤에다가 por favor 붙여가지고 주문해 볼 거예요. 자, 첫 번째, 커피 주세요. 어떻게 돼요? Café, por favor. 한 번 더. Café, por favor. Café, por favor. Café, por favor. 그냥 café 음, 이런 거는 좀, 그죠? 보기에, 듣기에 좋지 않습니다. Café, por favor. Por favor까지 붙여주면 너무 좋아요. 자, 두 번째, cerveza. 맥주인데요. 맥주도 시켜볼게요. Cerveza, por favor. Cerveza, por favor. Cerveza, por favor. Cerveza, por favor. 여러분들만 또 읽어보세요. 그렇죠. 아까 주문했던 커피 주세요는 어떻게 했었죠? 어, 그리고 또 방금 맥주 주세요는 어떻게 됐어요? 그렇죠. 어, café por favor, cerveza por favor. 이렇게 하고 계시면 잘 하고 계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paella. Paella 주세요 하면은 paella por favor 하시면 돼요. 한 번 더. Paella por favor. 또, 또, 또. Paella por favor. 마지막 진짜 한 번 더. Paella por favor. 여러분들만 또 주문해 볼게요. 빠에야 주세요. 어떻게요?
Muy bien. 잘하셨어요. Muy bien. 잘하셨습니다. ¿Sí? Paella por favor, café por favor, cerveza por favor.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메뉴들 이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걸 쓰고 por favor 붙이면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는 연습 문제를 드릴 겁니다. 어, 음료수, 음식, 단어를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이걸 이렇게 말하면 되겠구나 하는 거를 한번 떠올리고 크게 읽어보세요. 그리고 같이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Muy bien. 다들 너무 열심히 잘 해주셨고요. 우리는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볼게요. Nos vemos. Chao, chao.